세계 최대 이동통신 전시회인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2025에서 특허청이 첨단 기술 분야의 지식재산 확보 전략과 혁신 지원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특허청 김왕희 청장은 3월 4일 현지 시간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개최 중인 세계 최대 이동통신 전시회 2025를 방문해 우리 기업들의 기술 혁신 현장을 살펴보고 해외 진출을 위한 지식재산권 상담 부스에서 중소벤처기업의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이성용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2025는 세계이동통신사업자 연합회가 주관하는 세계 최대 이동통신 전시회로 올해는 융합, 연결, 창조를 주제로 전 세계 200여 개국에서 2,700여 개 기업이 참여하고 10만 명 이상의 관람객이 방문할 것으로 예상되며 글로벌 기업들의 신기술 전시와 기조연설, 패널 토론 등이 진행됩니다. 김왕기 청장은 세계 최대 이동통신 전시회 2025 행사장에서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가 운영하는 통합한국관을 방문해 무선통신, 인공지능 AI, 반도체, 플랫폼 기술 분야 관계자들과 최신 기술 동향을 공유하고 해외 진출 시 필요한 지식재산권 보호 전략에 대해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또한 특허청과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가 협업하여 유럽 해외 지식재산센터에 설치한 지재권 상담 부스를 방문해 해외 시장에서의 지재권 확보와 보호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현장에서 중소벤처기업들이 지식재산과 관련해 겪는 현실적인 어려움을 듣고 지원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특히 이번 세계 최대 이동통신 전시회 2025를 계기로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가 운영하는 모든 해외 전시회에서 지재권 컨설팅을 확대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현재 미국, 중국, 일본, 유럽, 베트남, 태국, 인도, 멕시코 등 10개국에 운영 중인 해외 지식재산센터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의 특허 상표 보호와 출원 지원이 강화될 전망입니다. 김왕기 특허청장은 세계 최대 이동통신 전시회 2025는 무선통신, 인공지능, 반도체 등 첨단 기술 분야의 발전 방향과 기업 간 혁신 경쟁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행사라고 강조하며 특허청은 첨단 기술 분야의 우선심사 제도를 통해 지재권을 신속하게 확보하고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등 유관기관과 협력하여 맞춤형 지원 사업을 추진해 우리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상담을 받은 한 기업 대표는 해외 진출을 위해 박람회에 참가했는데 현장에서 바로 지재권 관련 상담을 받을 수 있어 매우 유익했다며 안내받은 해외 출원 비용 지원 사업을 적극 활용해 특허를 확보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세계 최대 이동통신 전시회 2025를 계기로 특허청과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의 협력이 더욱 강화되면서 국내 기업들이 해외 시장에서 지재권을 효과적으로 보호하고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허뉴스 이성용입니다.